어, 우리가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정화자매 어제 이야기 들어보니까 평생 사는 동안, 뭐 오래 산 건 아니지만 평생 사는 동안 이렇게 평안한 날이 없었대요. 할렐루야. 점점 점점 더 좋아지고 점점 점점점 확신하고 점점 점점점 평안하다는 거예요. 오늘은 어제보다 더 평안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이십삼 년 동안 고통당한 거, 아이고 딱해라. 여러분, 그, 고, 그 사슬을 끊지 못하고 그 올무에 매여 있는 상태로 앞으로 계속 사는 것이 더 고통스러운 거예요. 그 사슬을 끊고 그 참된 평화를 맛보기만 하면 그것이 훨씬 더 가치 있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일을 위해서 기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정화자매를 복덩이를 이렇게 보내주셔가지고, 여러분 복덩이라는데 왜 아멘 안 하세요? <laughs> 복덩이를 보내주셔가지고, 네, 우리가 기도를 안 할 수가 없게 만드셨잖아요. 저 귀신이 떠났다 나한테 들어올까 봐 그냥 회개하지 않은 사람 두 명 있다고 그랬더니 그게 나라고. <laughs> 그런 건 또 믿음이 좋아요. 근데 여러분, 저는 그게 감사해요. 누구라고 생각하지 않고 나라고 생각한 게 그 은혜예요. 야, 누구 권사님 요즘 그냥 밉상으로 굴더니 딱 저, 저 권사님 회개해야 되나 보다. 이런 생각 들 수 있어요, 없어요? 아니, 왜 저만 그런 나쁜 생각 든 것처럼 그렇게 쳐다보시는 거예요? 그런 생각 들 수 있잖아요. 아, 할렐루야. 감사해요. 근데 이게 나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가슴을 치고 회개하는 거예요. 회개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정화자매의 일 라운드는 끝난 거고요. 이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이 라운드가 시작됨을 믿습니다. 나를 향한 이 라운드가 시작되는 거예요. 여러분, 정화자매가 승리한 것처럼 나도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요, 이 가슴을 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씀해 주세요. 우리 일 절 말씀 우리 함께 선포할까요? 삼 절까지. 여호와여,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주의 귀를 기울여 내게 응답하소서. 나는 경건하오니 내 영혼을 보존하소서. 내 주 하나님이여, 주를 의지하는 종을 구원하소서. 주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종일 주께 부르짖나이다. 아멘. 내 심령이 가난해지니까 할 수 있는 게 뭐예요? 부르짖는 거예요. 부르짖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할, 할 바를 알지 못해서 막 엄마 잃은 아이처럼 아빠 잃은 아이처럼 부르짖는 거예요. 막 엄마 엄마 이렇게. 물에 빠졌는데 내가 수영 잘하는 줄 알았는데 이게 뭐 다리에 쥐가 나든 어쨌든 물에 빠져 죽게 생긴 거예요. 그때 우리가 살려주세요 이렇게 외치는 것과 같이 부르짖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게 얼마나 중요하냐면요, 오 절, 칠 절, 육 절 계속 똑같이 그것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선포할까요? 오 절부터 주는 선하사 사죄하기를 즐거워하시며 주께 부르짖는 자에게 인자함이 후하심이니이다. 아멘. 여호와여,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께 부르짖으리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리라. 아멘. 내가 부르짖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냥 기도해도 돼요. 그냥 신음하면서 주님 앞에 탄식해도 돼요. 근데 주님은 뭐라고 하세요? 부르짖으라는 거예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크고 비밀한 일을 너희에게 행하리라. 내 입을 크게 열라. 여러분, 크게 입을 여는데 조용히 기도할 수 있어요? 이게 할 수가 있어요? 불가능한 일이에요. 입을 크게 열면 크게 부르짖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저녁 기도회를 시작하면서 어제 여러분, 우리가 다 똑같지가 않아요. 어떤 분은 막 기도할 게 쏟아낼 게 많은 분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분은 마음은 갈급한데 그게 기도가 안 나오는 분도 있고 또 오래 기도하는 일에 대해 자신이 없는 분도 계세요. 그래서 어, 짜잔! <laughs> 이게 뭘까요? 예수님의 보혈 기도문이에요. 이 책자를 저희가 어, 비치하려고 샀어요. 이제 새벽에 오시면, 온라인으로도 잘 들으십시오. 새벽에 오시면 이 안에 있는 내용을 이렇게 저희가 생각이 짧아가지고 불을 끄고 우리가 기도를 하는데 핸드폰, 휴대폰 전원 켜서 이렇게 들여다보면서 기도하는 게 어렵잖아요. 어려워요. 그래서 불을 켤까? 켜, 기, 불을 켜면 또 우리 또 시, 시야가 분산이 되면서 또 하나님 집중하기가 또 방해가 되니까 불을 끄고 우리가 앞에 십자가를 향해서 기도를 합니다. 예수님 기억하면서. 그리고 저희가 또 등을, 나만 딱 보이는 등을 주문을 하려고 해요. 이제 그게 오면 그거 가지고 이제 기도하시다가, 잘 들으세요. 기도하시다가 간절히 기도가 터져 나오는 분, 기도줄을 붙잡으신 분은 그냥 하시면 돼요. 그런데 기도하시다가 중간에 아, 좀 힘에 부친다 하시는 분은 이걸 펼쳐서 이 기도문을 크게 외치시면 됩니다. 그러면 한 시간도 기도할 수 있어요. 이 기도문은 그냥 하고 지나가는 게 아니라 여기 친절하게 세 번 반복, 뭐 두 번 반복 다 써 있어요. 그거대로 크게 외치시면 돼요. 나 기도하는 거 좀 자신이 없고 기도 은사가 없다, 관계없어요. 그냥 오셔서 라이트를 켜시고 이 내용을 그냥 입을 열어 큰 소리로 부르짖으면 됩니다. 제가 여기 앞에 있는 기도문을 조금 읽어봐 드릴게요. 내 마음에 임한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 반복이에요. 내 마음에 임한 예수님의 보혈, 내 마음에 임한 예수님의 보혈, 이렇게 반복하시는 거예요. 타락한 마음 또는 돌처럼 단단한 마음이 아니라 긍휼히 여기는 부드러운 새 마음을, 새 마음이 될 것입니다. 할례 받지 않은 굳은 마음이 아니라 할례 받은 부드러운 마음, 내가 죄를 범할 때마다 경고하는 마음이 될 것입니다. 완고하거나 냉담한 마음이 아니라 열정적으로 따르며 순종하는 자원하는 마음이 될 것입니다. 어리석음과 미혹으로 묶인 마음이 아니라 지혜로운 마음이 될 것입니다. 내 마음에 임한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 내 마음에 임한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 내 마음에 임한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 다른 사람들을 낙담시키는 나약한 마음이 아니라 변함없이 견고한 마음이 될 것입니다. 믿지 않는 약한 마음이 아니라 온전한 믿음으로 가득 찬 마음, 참 마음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지금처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 나 이게 오래 기도하는 거 자신 없다. 힘차게 기도하는 거 자신 없다. 그런 분들은 이제 이 보혈의, 예수님의 보혈 기도문을 가지고 기도의 자리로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할렐루야. 이제 좀 마음이 놓이시죠? 아유, 와서 앉았는데 한 꼴랑 한 그냥 한다고 기도를 했는데 눈 떠보니까 오 분밖에 안 지났네. 아이고, 일어나가지고 나가기는 또 좀 애매하고, 아이고 주여, 아이고 주여, 이 자리가 가시방석이네. 이러고 있지 마시고 이제 이 보혈의 기도문을 가지시고 이제 오늘부터 어떻게 하시면 된다고요? 입을 크게 여시면, 부르짖으면 되는 것입니다. 아, 그렇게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오늘부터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멘. 나는 기도해도 응답이 없더라고요. 오늘 기도하면 응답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는요, 뭐 재밌고 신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조용기 목사님이 하루에 몇 시간 기도한다고요? 네 시간 기도하신대요. 네 시간. 근데 그렇게 기도 안 하면 목회를 하실 수가 없기 때문에 이게 내가 즐거워가지고 네 시간 막 기쁜 마음으로 룰루랄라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조용기 목사님이 기도는 노동이라고 그러셨어요. 여러분, 예수원에 가면요, 이건 예수원은 해외에서 온 성공회 목사님께서 여신 곳이잖아요. 거기는 우리보다 더 오랜 그 기독교의 역사가 뿌리 박혀 있는 그 성공회의 지침을 따라서 이렇게 써 있어요. 기도는 노동이요, 노동은 기도다. 뭐라고요?
기도는, 노동은, 여러분 밭에 가서 풀 매실 때, 아, 이게 이제 수확이 얼마나 많이 될까? 할렐루야, 신난다. 이렇게 매세요? 아니면 어우, 죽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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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다 이러고 매세요. 어우, 왜 이렇게 더워, 아이고, 더워, 더워, 아이고 죽겠다 이러고 매세요. 아, 늘 기뻐가지고 그냥 즐거움이 넘치세요. 아, 힘들어요. 좀 오늘, 오늘은 좀 쉬고 싶지 않으세요? 오늘은 건너뛰고 싶잖아요. 기도는 노동이에요. 하지만 그 노동을 통하여 주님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노동을 통하여 주님을 만나기도 하고요. 그 노동을 통하여 주님을 깊이 있게 교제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도하는 것 편한 거 아니에요. 힘들어요. 저도 어제 오랜만에 두 시간, 예, 한 시간 이렇게 이상 기도하려니까 다리 막 땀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서서 기도하는 거예요. 서서 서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럼 그냥 기도하면 돼요. 원래부터 잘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주님이 그렇게 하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거예요. 주님이 기도를 터뜨려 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터지면 시간이 훅훅 가는 거예요. 훅훅 가는 거예요. 내가 시간을 의식하면서 기도하면 진짜 이거는 한 시간 한 것 같은데 오 분밖에 안 지나는 거예요. 미치고 <laughs> 팔짝 뛰리리래요. 그럼 기도문을 가지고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코 기도는 쉬운 거 아니에요. 노동과 같은 거예요. 하지만 그 노동의 땀은, 그 결실은 생명인 것입니다. 생명인 것입니다. 능력인 것입니다. 응답인 것인 거예요. 여러분, 그런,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기도하는 자리로 담대하게 나오십시오. 나오셔서 기도문 펼쳐놓고 기도하시고, 또 계속 기도만 하시라는 게 아니에요. 하시다가 중간에 또 막 찬양 크게 틀어지는 찬양, 그 찬양 찬송가 나오면 같이 막 목청껏 또 힘차게 부르세요. 기도는, 찬양은 곡조 있는 기도니까 입을 열어 찬양을 또 막 부르세요. 미친 사람처럼 막 주님을 부르짖어 찾으세요. 그럼 주님이 그 찬양 가운데도 역사하십니다. 기도하시다가 보혈 기도문도 읽으시다가 또 찬송도 부르시다가 또 손 들고 그냥 주님 바라보고 계시다가 계속 그렇게 하시면 돼요. 여러분, 기도는 노동이지만 주님이 함께 하시면 즐거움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즐거움이라 고백할 수 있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부르짖으십시오. 부르짖으나 부르짖는 자에게 부르짖으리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구 절 말씀 볼까요? 구 절과 십이 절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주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민족이 와서 주의 앞에 경배하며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리이다. 십이 절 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찬송하고 영원토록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오리니. 아멘. 구 절에는 모든 민족이 와서 주의 앞에 경배하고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린다라고 말씀하고, 십이 절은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찬송하고 영원토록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린다라고 말씀하세요. 같은 내용이에요. 같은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고백하는 찬양이 모든 민족이 찬양하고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과 같다는 거예요. 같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믿음을 가지십시오. 그냥 나 혼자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기도하면 모든 공동체가 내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주를 찬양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게 있어요. 자, 내가 그 노동을 하러 와요. 기쁘진 않아요. 사실 오늘 하루는 좀 쉬고 싶은 마음도 있고 오늘따라 유난히 힘들고 고단한 하루를 보냈어요. 그러면 걸음이 무거워요, 가벼워요? 육, 육신적으로는 걸음이 무거워요. 자, 와서 앉았어요. 근데 어제는 그냥 와서 보니까 주차장에 차도 가득 차 있고 이렇게 열심히 와서 기도했어요. 근데 그렇게 무거운 날이 갑자기 임하게 될 때가 있잖아요. 왔더니 나밖에 없네? 뭐야 이 사람들 이거. 다들 이거 왜 다 이렇게 됐어 이거. 여러분, 절대로 원망하거나 시비하는 마음을 버리십시오. 내가 오기 전에 기도하고 가신 거예요. 믿음을 가지세요. 아니 저번에 이렇게 기도가 그냥 이렇게 목사님 부르짖으라고 그랬는데 이렇게 그냥 웅얼웅얼 그냥 고, 머리를 쳐박고 저렇게 힘없이 기도를 하고 있대. 여러분, 내가 오기 전까지 미친 사람처럼 부르짖어 기도했어요. 이제 그 다음 타임으로 주님 앞에 그 응답을 듣고 있는 중이에요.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왜 저럴까? 왜 이럴까? 모든 것을 다 내려놓으세요. 나, 내가 주님께 집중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내가 기도하고 일어나서 나가도 이제 이 기도가 그치지 않고 또 하나님이 기도하는 일꾼을 하나님이 보내주실 거예요. 노동은 계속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즐거움이 될 때, 그, 될 때까지, 그날까지 주님께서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럼 내 기도가 공동체가 움직이는, 공동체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공동체가 찬양하고 경배하는 능력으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소망을 가지세요. 소망을 가지세요. 그러므로 판단하지 마세요. 섭섭해하지 마세요. 의심하지 마세요. 내가 오기 전에 더 뜨겁게 기도하는 시간이 있었고 이제 내가 그 바톤을 물려받는다라는 어, 특별한 각오와 사명을 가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까지 얘기했는데 못 알아들으시면 안 돼요. 오늘 설교를 열 번은 들으셔야 돼요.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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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서대로 기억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함께 선포할까요? 내게로 돌이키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주의 종에게 힘을 주시고 주의 여종의 아들을 구원하소서. 아멘. 은총의 표적을 내게 보이소서. 그러면 나를 미워하는 그들이 보고 부끄러워하오리니 여호와여 주는 나를 돕고 위로하시는 이시니이다. 아멘. 은총의 표적을 내게 보여주실 것입니다. 내게 힘을 주시고 나를 구원하셔서 은총의 표적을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나를 조롱하는 사람들이, 지금 교회를 보면 손가락질하는 사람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실 것입니다. 여호와의 주는 나를 돕고 위로하는 분이시라는 믿음의 고백이 이제 우리 모든 공동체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지체들에게도 그 입을 열어 선포되어지는 고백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고백이 이제 곧 우리 모든 이들의 고백이 될 것이에요. 여기 나와서 기도하는 분들, 여러분 사명을 가지십시오. 내가 기도함으로 우리 가정이, 내가 기도함으로 우리 구역이, 내가 기도함으로 우리 교회 공동체가, 내가 기도함으로 우리 마을이 반드시 회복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로 세워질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나같이 기도드릴 때 여러분 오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기도는 노동이요 노동은 기도입니다. 하지만 그 노동이 즐거움이 되는 날이 우리에게 올 것입니다. 여러분 소망을 가지십시오. 부르짖어 기도하십시오. 내 힘으로 되지 않으니 주님의 은혜를 구하십시오. 보혈의 기도문을 통해 도움을 받으십시오. 내가 입을 열어 찬양을 크게 부르는 것만으로도 주님은 우리를 구원하실 너무나 정확하고 확실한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작은 마음을 내려놓으십시오. 이제 애통할 마음, 주님 아버지 앞에 가난한 심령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주여, 우리 모든 공동체를 위하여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성결한 다음 세대를 세워주시고 어제 이제 온라인 수련회가 시작되었는데 주님 우리 학생들의 마음을 다스려 주십시오. 그 모든 시간 시간들을 주님이 준비해 주십시오. 주님의 뜻대로 펼쳐 주십시오. 우리 어르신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 하나님 아버지 실버처치를 그 길을 열어주시고 우리 온마음 방문 요양센터를 주님 힘있게 사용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 환우와 연로하신 어르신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와 간구를 주님 들어주셔서 이제 하나님의 영광만 보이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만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우리 류정아 하나님의 딸, 하나님께서 그 한 영혼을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그 영혼을 위하여 자유케 하기 위하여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제 나도 자유함을 선포하게 하여 주시고 그 주님의 강건하시는 역사와 능력을 힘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제 팔월 삼일 날 우리 안종상 목사님 갑상선 수술하십니다. 주님, 우리가 기도합니다. 주님의 능력을 나타내셔서 종양이 되지 않게 하시고 종양이라 할지라도 주님 녹여주시고 제하여 주시고 불태워 주시옵소서. 올라사카바르날라스이르나. 주님, 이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와 우리 기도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우리 저녁 기도회가 우리의 영혼을 살리고 우리의 심령을 살리고 우리 공동체와 지체를 살리는 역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이 시간 우리가 쉬지 않고 끊이지 않고 주님 아버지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용기와 은혜를 달라고 이 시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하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와 우리의 무릎을 꿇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와 입술을 엽니다. 우리를 오늘도 사랑하셔서 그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능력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말씀을 주심으로 어떻게 그 길을 걸어가야 할지를 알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부르짖어 기도하게 하시고, 부르짖어 기도하게 하시고, 마음을 쏟아내게 하시고, 마음을 쏟아 주님 아버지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로사 로마리니르나 악한 어둠의 권세들 사망이라는 말하나 우리의 마음을 찾아가고 우리의 마음을 헤아리고 우리 마음을 깨끗이 아버지여, 아버지.